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4월 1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분, 가만히 있어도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해집니다. 힘이 나지 않고 무기력해집니다. 그러나 힘을 내어 용기 있게 일어난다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소띠분, 갈수록 태산이고 물이 점점 더 깊어집니다. 명쾌한 해결책을 찾기는 어렵고 다만 시간이 약일 뿐입니다. 호랑이띠분, 축하합니다. 활짝 웃을 수 있는 경사가 생깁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기쁨을 만끽해도 좋습니다. 토끼띠분, 명예, 재물 등 모든 부분에서 경사스러운 일이 찾아옵니다. 노력의 결실을 맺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베푼다면 지금의 행복이 오랫동안 유지됩니다. 용띠분, 물고기인데 물이 바짝 말라서 헐떡거리는 모습입니다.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혼자만의 힘으로 벗어나기 어려우니 뜻이 맞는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는 자중하는 편이 낫습니다. 뱀띠분, 가는 길을 방해하는 이가 있습니다. 잘 타일러 가만히 있도록 회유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상황이 불리하니 언행을 삼가하는 편이 낫습니다. 말띠분, 그동안의 노력에 대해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습니다. 때가 되어 마무리하는 시기입니다. 뿌듯하고 보람찬 결실을 얻는 매우 길한 운입니다. 양띠분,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해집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욕심을 비우는 편이 좋습니다. 큰 결과보다는 소소한 이익이 있습니다. 원숭이띠분, 새로운 것을 쫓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나친 욕심 부리지 않고 현재에 만족한다면 뭔가 마음이 편안합니다. 닭띠분, 뜨거운 열정으로 노력한 만큼 보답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습니다. 성공의 기쁨이 찾아오는 시기이니 더욱 분주하게 활동하면 좋습니다.
개띠분, 원하는 꿈을 펼칠 수 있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과거의 부진함에서 벗어나 새로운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좋은 일들이 생기고 사람들의 관심을 받습니다. 기운차게 시작해도 좋습니다. 돼지띠분, 기고만장함보다는 외유내강이 낫습니다. 지혜롭게 현재의 문제의 상황을 대처한다면 활짝 웃을 수 있는 기쁜 일로 바뀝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드릴게요. 모두 챙겨가세요. 화가 나는 이유, 법륜스님. 화가 나는 이유를 잘 살펴보면 내가 옳다는 생각이 마음 깊이 있기 때문입니다. 잘난 내가 보기에 다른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서 화가 나는 것이지요. 이런 감정은 내면에 깊게 깔려 있어 쉽게 드러나지 않지만 가족처럼 가까운 사이에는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다가 부지불식간에 튀어나옵니다. 화를 벌컥 내고 난 다음에 흔히 하는 말이 있지요. 나도 모르게 그랬다. 습관적으로 그랬다. 무의식적으로 그랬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의미일까요? 실제로 감정이란 외부 경계가 내 업식을 자극하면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습관화된 반응입니다. 이 말을 선뜻 수긍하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당신이 나를 화나게 했어 라고 우깁니다. 그런데 잘 살펴보면 화를 낼 만한 상황이라는 기준 자체가 지극히 자기중심적입니다. 각자 살아온 환경과 그 안에 축적된 경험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형성된 가치관에 따른 것이니까요. 말로는 객관적이고 공정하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내 생각이고 내 취향이고 내 기준에 불과합니다. 화가 난다는 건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내가 옳고 당신이 틀렸다는 내 분별심 때문입니다. 사사건건 옳고 그름을 가르려는 습관이 내 안에 있는 도화선에 자꾸만 불을 댕기는 겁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화가 날 일이 있어도 화내기 전에 잠깐 멈춰서 화를 내려는 나를 잠깐 살펴보세요. 내 기준에 상대가 못마땅한 건 아닌지 알아차려 보세요. 그러면 확 올라왔던 화가 금방 사라질 거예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